안녕하세요, 뇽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웨얼아유영 온라인 파스모포비아의 지극히 개인적인 유령 등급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래도 현지 삼천칠백 레벨 전문가 솔플러의 등급표이니 믿을만 하실 거예요. 네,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피릿입니다. 이 유령 친구는 별다른 특징이 없는 게 특징이죠. 특별한 기술은 없는데 향초에 맞으면 백팔십 초 동안 헌팅을 못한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 아주 안타까운 친구로 힌트 또한 찾기 쉬운 것들로 구성되어 있어서 비교적 낮은 등급이 될 것 같네요. 쉐이드는 매우 수줍은 유령으로 알려져 있죠. 혼자 있을 때만 대답을 해준다는 등 두 명 이상 붙어있으면 헌팅을 못한다는 등 아싸의 아이콘입니다. 다소 너무 소극적이라 힌트를 찾기 어려울 때도 있지만 솔플 시에는 솔플이라 힌트를 잘 주고 멀티 시에는 여러 명이 같이 있어서 헌팅을 못하는 정말 안타까운 유령이죠. 힌트만 찾으면 상대하기 쉬운 유령에 속합니다. 폴터가이스트는 물건을 던질 때 유저가 그것을 못 보면 정신력을 소모시키죠. 이처럼 특징이 있는 유령들이 개성도 있고 상대하기 까다롭기 마련인데 이런 폴터가이스트의 치명적인 단점은 힌트 두 개만 발견해도 폴터가이스트 혼자 나오죠. 거기에 물건을 자주 던진다는 컨셉 덕분에 애초에 많은 유저들이 의심을 하고 시작하는 유령이기도 해서 등급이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밴시는 솔플할 때 많이 당황하게 하는 유령 중 하나죠. 정신력에 상관없이 헌팅을 한다는 특성 때문에 문 열고 들어가자마자 헌팅하던 게 한두 번이 아닌지라 조금 까다롭습니다. 애초에 위치를 모르는 상태에서 들어가자마자 헌팅을 해버리니 대처하기 힘들더라고요. 멀티로 할 때는 데리고 놀기 좋은 유령에 속하기 때문에 등급이 애매해졌네요. 데몬은 패시브 스킬로 모든 유저의 정신력을 십오 퍼센트 낮게 만드는 특성이 있어서 상대하기 어려운 쪽에 속할 것 같습니다. 또한 여타 유령들보다 헌팅을 자주 한다는 특성도 있어서 유령다운 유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위자보드에 질문을 해서 답할 경우 정신력이 소모되지 않는 걸로 데몬을 확인할 수 있지만 게임 특성상 정신력이 오 틱씩 왔다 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때도 있기 때문에 사실상 확인하기가 애매하죠. 레이스는 헌팅 시 랜덤한 장소로 이동해 공격한다는 특징이 매우 까다롭죠. 어디서 공격해올지 모르는 레이스는 항상 대처해야 합니다. 하지만 소금을 밟으면 활동량이 급격하게 올라가서 힌트를 찾기 좋은 유령 중 하나죠. 애매한 포지션이지만 랜덤한 장소에서 공격한다는 점에서 이 정도 등급이 될 것 같네요. 진은 특정한 상황 속에서 이속이 두 배 빨라지지만 결국 유저 근처에선 일반 속도로 변하기 때문에 레버넌트 정도로 강력한 유령은 아닙니다. 주변 삼 미터 이내의 유저의 정신력을 이십오 퍼센트 깎는 기술이 있지만 전원을 내려버리면 사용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정신력도 낮추고 이속도 빠를 수 있다는 이 진은 높은 등급에 속할 것 같네요. 오니의 경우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때 활발하게 활동하는 유령으로 공격적인 특징은 없습니다. 사람들이 활발하게 움직일 때 분노 수치가 아니라 행동 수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오히려 힌트를 더욱더 찾기 쉬워지는 유령 중 하나죠. 가장 일반적인 유령에 속합니다. 유레이 또한 특징이 딱히 없는 유령으로 오히려 약점으로 향초에 맞으면 유령방에 구십 초 동안 갇힌다는 이상한 특성이 있어서 애매한 포지션이 되겠네요.
팬텀은 특성상 강력한 유령 쪽에 속하는 것 같지만 의외로 보통 쪽에 속합니다. 나타나기를 좋아하는 팬텀은 유저의 정신력을 빠르게 소모시키지만 사진에 찍히면 모습이 사라진다는 치명적인 단점으로 인해 낮은 등급에 속하겠습니다. 레버넌트는 파스모포비아의 가장 강력한 유령으로 특성만 봐도 강력해 보이죠. 통상 속도가 느리지만 헌팅 시 유저를 발견하면 두 배의 속도로 빠르게 사냥한다는 점은 많이 플레이한 저 또한 상대하기 가장 까다로운 유령이고 무서운 유령입니다. 왕좌는 역시 레버넌트가 차지하겠네요. 메어는 어두운 곳에서 정신력 십 퍼센트를 소모하는 기막힌 패시브 스킬이 있지만 반대로 불을 켜면 정신력이 십 퍼센트 올라간 상태로 인식하는 단점으로 인해서 비교적 낮은 등급에 속합니다. 메어를 한번 찾으면 그 대처 방법이 매우 간단하기에 등급이 낮은 쪽에 속할 것 같네요. 이상으로 파스모포비아의 유령들에 대한 특성과 기술, 여러 유저들의 의견, 그리고 삼천칠백 레벨이라는 제 개인적인 많은 경험으로 등급을 나열해봤는데요. 중간중간 시즌마다 대규모 패치로 유령의 특성을 손본다든지 기술을 더 첨가한다든지 새로운 패치를 기대는 해보겠으나 언제 해줄지는 모르겠네요. 지금은 일단 이러한 상태이니 단순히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뇽자였습니다.